지금 바닥 나온 이 상황에서 손실 나온 계좌 복구 가능한 종목을 오늘 들고 나왔습니다. 올해부터는 오로지 웹 삼 점 영 플랫폼 기반 코인에서 작년 대폭등을 또다시 적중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장은 이천십팔 년도 때처럼 최저점 구간에 돌아오게 되었는데 저점 나와주는 이런 기회일수록 꼭 매수해 놓으셔야만 되는 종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하단에 있는 신청 링크 통해서 정보 입력하시면 무료로 초단기간 단타 수익 비법을 공개해드리고 있으니 바로 신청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보여드릴 이번 종목은 웹 삼 점 영 메타버스 플랫폼, 지금 시장에서 가장 핫한 재료들을 모두 보유한 코인이기 때문에 완벽하게 상승 나올 수밖에 없는 코인입니다. 지금 보시는 이 차트가 엔에프티 김치코인 중 대장이었던 위믹스입니다. 여러분들께 늘 강조드렸던 상당히 오랫동안 바닥 구간에서 맴돌던 종목이 박스권을 돌파하면서 강한 시세 분출이 터져 나오고 큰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이게 대체 왜 올라갔냐? 배경과 트렌드, 이슈가 되도록 기업들의 투자가 엄청났고 그 코인이 개인들의 기대감을 가지게 했다라고 한다면 그 종목이 가진 명분이었고 역대급이 터질 수밖에 없었다는 것을 강조를 드리면서 위믹스가 바닥에서 만 육천 퍼센트 대폭등이 터졌습니다. 지금 물려있는 종목들 잠시 놓으시고 지금 여기에 집중을 해주셔야 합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공개할 종목 위믹스 바닥권, 박스권 구간 돌파하던 바로 이 부분과 똑같은 구간에 있는 복사판인 오늘의 코인으로 다시 한번 대폭등 신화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히든 종목이 가지고 있는 역대급 재료까지 완벽하다는 겁니다. 단발성 이슈가 되면서 갑작스런 급상승 보여줬던 종목들 되게 왜 올라갔죠? Rebranding, staking, 그 일정 있다고 이슈 뜰 때 순식간에 상승 보여줬습니다. 앞으로 일월 십칠일, 이십오일 이번 달 두 번 상승 나올 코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바닥 구간에서 지금 담아 놓으셔야만 합니다. 이제 공개해드릴 이 종목이 김치코인 중에서도 지금 정부에서 준비하는 사업에 함께 참여하고 있는 코인인데 정부 지원 사업이라는 파격적인 재료에 지금의 가격적인 메리트까지 알아가신다면 여러분들 인생 역전은 이번 종목으로 저희 영상 따라와 주셔서 신청 남겨주신 분들에 한해서 공개해드리고 있으니 하단 링크 통해서 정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